오늘 예수복음 큰 잔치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잔치는 기쁘고 즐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노래가 있고 춤이 있고 맛있는 음식이 있으며 때로는 선물까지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성영락교회가 베푸는 이 복음잔치는 세상의 것과 좀 다른 이색적인 것입니다. 육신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잔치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기쁘게 하고 영혼을 살리기 위한 천국 잔치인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여러분이 강건하기를 원하는 잔치인 것입니다. 세상의 잔치가 갖다주는 기쁨과 쾌락은 일시적입니다. 곧 시들고 사라집니다. 오히려 그러한 쾌락과 기쁨 후에 오는 고통과 허탈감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알코올이나 마약의 중독이 사라질 때에 더 고통과 허탈감과 좌절감이 찾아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은 영원한 것입니다. 참된 것입니다. 세상이 주지 못한 것은 세상이 빼앗아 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은 세상이 빼앗아 갈 수 없는 참된 기쁨이요 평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부탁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러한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최상의 선물을 받는 복된 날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세상에 참으로 귀하고 값진 것은 priceless, 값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 분 동안만 공기를 호흡하지 않아도 우리가 생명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며칠 동안 물을 마시지 않으면 우리의 생명이 계속될 수 없습니다. 햇빛을 쪼여주지 않으면 삼라만상이 생존할 수 없고 싹이 트고 자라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너무나 값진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드린 것입니다.
우리가 딸을 키워서 시집 보낼 때에 돈 주고 팔질 않습니다. 그냥 줍니다. 아니, 오히려 많은 선물을 함께 보냅니다. 몇 년 전 제가 잘 아는 장로님 한 분 미국에 들렸다가 그때 마침 딸을 결혼시켰는데 한국에서 딸을 결혼시키는데 비용이 많이 든다 그런 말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던 말을 기억합니다. 한국에서 좋은 신랑감을 찾아서 딸을 시집 보내려고 하면은 열쇠를 세 개 준비해야 한다. 하나는 자동차 열쇠고 다른 하나는 아파트 열쇠고 또 하나는 오피스 사무실 열쇠라 그 말을 하던 것을 기억합니다. 딸을 그냥 주는 것도 감사한데 오히려 이렇게 왕창 한 살림까지 마련해서 줍니다. 그것은 딸이 너무너무나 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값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참으로 귀한 것은 priceless, 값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 위해 마련한 최상의 선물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내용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진리의 내용인 것입니다. 미국의 제임스 어윈이 미국 사람으로서는 달나라에 처음 착륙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위대한 솜씨와 장엄함과 신비에 감탄되어서 시편 십구 편을 읽으면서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는 우주선을 타고 내려오면서 계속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외우면서 감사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했는데 여기 세상은 저와 여러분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했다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최상의 선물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께 나가는 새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사귐 속에서 인간다운 삶을 살고 생명 있는 삶을 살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빵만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사는 존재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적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고 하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고귀한 존재로 각각 다르지만은 다 독특한 존재로 창조해 주셨다고 하는 의미가 거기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야기 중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섯 손가락이 서로 잘났다고 뽐내었습니다. 엄지손가락이 뭐니 뭐니 해도 넘버원 할 때는 이렇게 손가락질 하지 않느냐 뽐냈습니다. 그러자 두 번째 손가락이 그래도 사람들을 가르치고 사물을 가르칠 때는 이렇게 손가락질하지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법이 어디 있느냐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손가락이 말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제일 크지 않느냐고 뽐내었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이 나타나서 말했습니다. 그래도 결혼식을 올리고 약혼식을 올리고 사랑의 언약을 할 때는 반지를 여기다 끼우는 것이 아니고 여기다 끼우는 것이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새끼손가락이 할 말이 없습니다. 나타나서 쓱 한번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너희들 아무리 뽐내어도 내가 없으면 병신이야, 그렇게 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줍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각색 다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키가 큰 분도 있고 적은 분도 있습니다. 잘난 분도 있고 좀 못나게 생긴 분도 있습니다. 건강한 분도 있고 연약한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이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고귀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창조해 주셨다고 하는 것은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위대한 창조력이 있습니다. 인간에게도 제한성이 있지만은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위대한 창조성이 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는 인격적이고 윤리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속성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 인격적이고 도덕적이며 윤리적인 존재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는 자유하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적인 속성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자유를 추구하고 그리고 책임적인 삶을 감당할 적에 인간다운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셨다고 하는 뜻에는 더 고귀한 깊은 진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십니다. 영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하나님께서 창조할 적에 육신으로만 지어주시지 아니하고 영적인 존재로 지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사귐 속에서만 참된 인생의 기쁨과 보람과 의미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진정한 평안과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육체적 존재 이상이기 때문에 시가 필요하고 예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사귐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아무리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 없을 적에 그에게 허탈감이 있습니다. 공허감이 있습니다. 허무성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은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우리는 접할 수 있습니다. 남편을 다섯 번씩이나 갈아봤지만은 거기에 진정한 만족과 기쁨과 행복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그에게는 더 큰 목마름과 삶의 허탈감이 깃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 그의 가슴에 잃어버린 삶의 꿈과 비전과 이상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슴에 메마른 그 가슴 속에 진정한 하늘로 쏘는 위로와 감격과 기쁨과 평안과 자유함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뛰어들어가서 내가 기다리던 메시아를 만났다고 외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므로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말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생의 참된 길과 인생의 참된 진리와 생명에 이르는 영혼에 이르는 길을 얻게 됩니다. 거기에 진정한 인생의 자유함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최상의 선물이 되는 것은 우리 인간의 고통의 문제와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신 때문입니다. 우리 성경 신약 성경에 보면은 가장 짧은 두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으로 Jesus wept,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고 하는 구절입니다. 두 번째로는 데살로니가 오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Be joyful always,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한 주석가는 이 두 개의 구절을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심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그가 가난하게 되면 우리를 부요하게 하심이라고. 일찍이 이사야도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으면 우리로 하여금 나음을 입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죄가 깃들 적에 진정한 기쁨과 평안이 없습니다.
우리가 운전하다가 traffic violation을 해서 티켓 하나만 받아도, 교통 위반을 해서 티켓 하나만 받아도 마음이 언짢고 마음이 평안하지를 못합니다. 하물며 죄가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게 될 적에 우리의 삶 속에 진정한 기쁨과 진정한 평안과 참된 자유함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병들고 우리의 영혼이 질식을 당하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죄의 포로가 되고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죄가 사탄이 마귀가 이끄는 대로 질질 끌려가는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상에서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고통을 당하심으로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죄에서 율법에서 우리를 온전히 자유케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셨습니다. 이 말의 원어는 상용어입니다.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말인데 모든 빚을 다 갚아주셨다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다 지불하고 우리를 죄에서 자유의 몸이 되게 선언해 주셨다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은 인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진정한 죄의 속박에서 자유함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 생명과 자유함을 누리게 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최상의 선물이 되는 이유는 그가 우리 인간의 최원수이고 궁극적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죽음의 문제는 아직도 완전히 풀리지 않은 가장 큰 원수요, 가장 큰 인생의 수수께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은 결국 인간이 어디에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돌아가는 존재인가 하는 물음과 연관됩니다. 우리 인간의 역사 이래 이 물음에 대한 올바른 해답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시간과 재물과 정열을 허비하면서 이 물음의 해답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해답을 아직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완전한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삼 일 만에 죽으시다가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부활을 확증해 주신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도 영원한 삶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증해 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죽음 이후의 삶이 있는가, 지금 후에 우리 삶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물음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해 주고 있습니까? 우리 육신의 생명이 다하는 날 우리 육신과 영혼이 분리됩니다. 우리의 육신은 흙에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사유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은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가서 주님과 더불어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죄 사유함을 받지 못한 영혼들은 지옥에 떨어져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재벌이 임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자녀들을 불러놓고 그 중에 맏아들의 손을 꽉 잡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 비참한 실패자의 뒤를 따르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녀들이 깜짝 놀라서 아버님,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는 그래도 사업에 크게 성공을 하고 그래도 생에 많은 업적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아버지는 조용히 자녀들을 향해 말합니다. 내가 부를 얻기 위해 친구를 버렸고, 내가 이 재산을 모으기 위해서 진실을 배반했고, 내가 이 권세를 얻기 위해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고 살았다고. 이 쓸데없는 것을 붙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살았는데 이 쓸데없는 것마저 이제 놔줄 수밖에 없는 순간에 도달했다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한 백 년 전 일입니다. 스웨덴의 알프레드 노벨이라고 하는 유명한 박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다이아몬드를 발명해서 전쟁사의 하나의 혁명적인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명성을 떨치게 되었고 많은 재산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을 보니까 알프레드 노벨이 드디어 세상을 떠났다. 인간들을 대량으로 학살하는 이 폭탄을 만든 알프레드 노벨이 드디어 세상을 떠났다고 하는, 자기의 삶을 평가하는, 자기의 삶을 비판하는 신문이 대서특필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신문은 동명이인을 잘못 알고 신문사에서 잘못 보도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신문 기사를 읽으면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얼마 후에 세상을 떠날 적에 세상이 나를 이렇게 판단하고 심판할 것을 생각했을 적에 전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침묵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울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앙 안에서 나의 남은 여생을, 나의 많은 재산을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사는 것이 값지고 보람되게 사는 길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인류의 평화와 발전을 위해서 그런 노벨상을 제정하기 위해서 자기의 온 재산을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벨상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생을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남은 생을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값지게 보람있게 뜻있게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육신을 위해 세상을 위해 살지 아니하고 영혼을 사는 길이 되겠습니까? 베이나라고 하는 유명한 학자도 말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삼 단계라고 말했습니다. 첫째 단계는 어머니 뱃속에서의 단계로서 잠만 자는 단계고, 두 번째 단계는 이 세상의 삶으로서 자다가 깨었다 하는 단계고, 세 번째 단계는 영원히 깨어있는 저 세상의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뱃속에서는 제이 단계 필요한 눈, 코, 팔, 다리를 만들고 있고, 제이 단계에서는 제삼 단계에 필요한 것을 준비하며 인생을 살아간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의 현세로서 이 세상으로서 끝난다고 하면 종교니 신앙이니 하는 것은 아무 쓸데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종교와 신앙이 그렇게 중요시되고 문제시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이 세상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저 영원으로 잇대진 영적 삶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현실의 문제도 현실의 문제만 터치할 적에 해결되지 아니하고 이 영혼을 터치할 적에 해결되는 것은 우리 인간은 저 영혼을 향한 생명을 지닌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죄 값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러한 구원은, 영생의 축복은, 이러한 새 생명은 내 인간의 공로나 행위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선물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 선물 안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죄의 모든 용서와 사유함을 받고 죽음을 초월한 참된 영생의 삶에 동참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예수 복음 큰 잔치에 참여하는 여러분께 같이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 사귐을 나누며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함 받게 하여 주시고 죽음을 뛰어넘는 영원한 생명을 지닐 수 있는 은혜와 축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최상의 선물에 동참하는 축복된 시간으로 성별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